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20대 남성입니다. 이 일은 2년밖에 지나지 않은 사건인데 한순간의 선택으로 저라는 존재가 흔적도 없이 사라질 뻔했던 무서운 경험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집에서 요리하는 것을 좋아했었습니다. 20살이 되자마자 음식점 주방 일을 하면서 용돈을 벌었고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는 요리에 관련된 자격증까지 취득하면서 나름 열심히 공부를 하며 지냈죠. 하지만 집안 사정으로 인해 대학교는 진학하지 못했고 곧장 취업 전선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제 목표가 호텔 요리사였는데 호텔은 최소 전문대라도 나와야 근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당시 학력 미달로 지원조차 불가능한 현실이었죠. 그렇게 현실을 직시하고 일자리를 찾다가 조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 다양한 외국 음식을 판매하는 이색적인 레스토랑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거긴 대만 음식을 전문적으로 하는 레스토랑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주방 요리사가 한국인이 아닌 현지 대만인이었죠. 많고 많은 음식점 중에 여길 선택했던 이유는 제가 다른 나라 음식을 배워보고 싶은 욕구가 상당했고 또 비슷한 규모의 레스토랑과 비교해서 급여와 복지가 꽤나 좋았던 편이라 큰 고민 없이 지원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제가 처음으로 맡았던 일은 각종 재료 준비, 그리고 주방 청소와 설거지, 말 그대로 허드렛 일을 해야 했고 어차피 신입으로 들어왔으니 밑바닥부터 배우는 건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했죠. 주방에서 일하는 인원은 저 포함 3명이었는데 총책임을 맡고 있는 요리사는 허젠빈이라는 대만 사람이었고 그 밑으로 저보다 3살 많은 한국인 요리사 태규 형님이 계셨습니다. 그 당시 태규 형님도 이 일을 시작한 지 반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요리에 대한 열정은 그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었죠. 그렇게 얼마간은 큰 문제 없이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주방에서 사고가 일어났고 저는 누구의 편도 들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저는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젠빈 요리사와 태규 형님은 음식 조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사장님이 주방으로 들어오더니 화를 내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몇 번째야? 방금 나간 요리 누가 조리했어?
알고 보니 손님이 주문한 음식은 치킨 바오라고 찐빵 같은 음식인데 주방 실수로 치킨이 아닌 새우 바오가 나가버렸던 거죠. 하필 그 음식을 먹은 손님이 새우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라 음식을 먹다 말고 급히 병원으로 가셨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젠빛 요리사와 태규 형님은 서로 책임을 떠넘기기 바빴고 그걸 지켜본 사장님은 태규 형님에게만 욕을 하면서 나가버렸죠. 아마 사장님 생각에는 베테랑 요리사보다 일한 지 얼마 안 된 태규 형님이 실수를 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가게 업무가 끝난 뒤 태규 형님이 저를 불러 술을 한잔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 외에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분명 오늘 주방에서 있었던 사건에 대해 뭔가 할 말이 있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태규 형님과 근처 술집으로 가서 얘기를 나눴는데 태규 형님은 평소 쌓인 게 많았는지 저를 보고 하소연을 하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에휴, 내가 반년이 넘게 참고 지냈는데 나도 더 이상 못 참겠다. 글쎄 잘못은 지가 해놓고 전부 내 잘못이라네. 네가 보기에도 내가 실수한 거 같냐? 아, 저도 확인을 했어야 하는데 제 잘못이 더 크죠. 저 형님, 주방 인원이라고 해봐야 저희 3명밖에 없는데 그냥 화해하고 잘 지내는 건 어때요? 야, 네가 몰라서 그렇지. 저 외국인 새끼 좀 이상해. 처음 볼 때는 엄청 친절하고 나한테 잘해줬었거든? 근데 내가 제안을 거절하고 나서부턴가? 아무튼 그 후로 저렇게 변한 거야. 저는 술자리에서 몰랐던 사실을 하나 알게 되었는데 그건 태규 형님이 일을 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젠빛 요리사가 좋은 제안을 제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제안은 대만으로 출장을 가서 약 한 달간 음식 공부를 하라는 말이었는데 모든 비용과 숙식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했었답니다. 그러나 태규 형님은 혼자서 해외로 나가 지내는 게 무섭기도 하고 아직은 본인 위치가 그럴 수준까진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 정중히 거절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의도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꾸만 본인을 괴롭힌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오늘같이 주문 실수가 일어나는 사건이라던가 아니면 태규 형님이 만든 음식에 벌레가 들어갔던 적도 수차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사장님에게 욕을 듣는 건 태규 형님이었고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싶었지만 태규 형님도 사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참고 넘어갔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술자리는 끝이 났고 다음날 태규 형님은 말도 없이 결근을 했었는데 어제 일도 그렇고 저는 걱정이 돼서 태규 형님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글쎄 출근 직전 해고 통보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태규 형님과 같이 일을 하면서 나름 정도 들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해고를 당했다고 하니까 너무 안타깝고 당혹스럽기까지 했었죠. 그리고 며칠 뒤 새로운 주방 직원 수영 씨가 들어왔고 저는 그 시점부터 요리를 조금씩 배우면서 태규 형님이 하던 일을 도맡아 하게 되었습니다. 주방 책임자인 젠빈 요리사는 저와 수영 씨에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잘해줬었는데 사장님 몰래 요리도 만들어줄 정도로 굉장히 다정다감한 사람이었죠. 그때까지는 태규 형님이 뭔가 오해를 하고 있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저는 아무 불만 없이 레스토랑 일에 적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날은 젠빈 요리사가 저를 부르더니 대만에 다녀오지 않겠냐면서 말을 꺼내는 겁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대만의 수도인 타이베이에 가족들이 살고 있는데 거기서 지내면서 현지 요리를 배워보면 어떻겠냐는 좋은 조건의 제안이었죠. 거기다 제가 대만을 다녀오면 주방 책임자 자리를 물려주고 본인은 떠나겠다는 말까지 했었는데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아서 왜 그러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자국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갑자기 일을 그만두면 레스토랑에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 일을 그만두기 전에 확실한 사람에게 인수인계를 해주고 싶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너무 좋은 조건인데 여기서 총책임자가 되면 급여도 올라가고 직원 복지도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더욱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며칠간 고민을 하다가 결국 그 제안을 거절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갑작스럽게 나빠진 아버지의 건강 문제 때문이었고 혹여나 제가 대만으로 갔을 때 아버지가 잘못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 아쉽지만 포기를 해야만 했었죠. 그런데 그 뒤로부터 젠빈 요리사의 태도가 180도 달라졌고 태규 형님이 말했던 대로 갖가지 사고들이 생기기 시작했었습니다. 사고가 있을 때마다 저는 사장님께 욕을 들었고 태규 형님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그제야 조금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된 주방 직원 수영 씨가 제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저 오늘까지 하고 그만둬야 할 것 같아요. 네? 갑자기 그만둔다고요? 무슨 일이라도 생겼어요? 아, 사실은요. 제가 대만으로 출장을 가려고 하거든요. 요리 공부도 할 겸. 어? 저 잠깐만요. 수영 씨, 혹시 잿빛 요리사 제안으로 가는 거예요? 수영 씨는 아니라고 말을 둘러대는데 누가 봐도 잿빛 요리사의 제안을 받았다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부러운 마음도 있었고 대만 현지에서는 무슨 요리가 유행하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저는 수영 씨를 보고 대만 생활을 하더라도 가끔 연락을 주고받고 지내기로 약속을 했었죠. 그렇게 수영 씨는 가게를 그만두고 대만으로 넘어갔었는데 숙소에 도착했다는 말을 끝으로 더 이상의 소식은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저도 태규 형님처럼 해고 통보를 받게 되었고 일부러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한 지 1년을 한 달 앞두고 해고를 당하는 바람에 아깝지만 퇴직금도 받질 못했죠. 저는 일을 그만두고 나서 거진 2달 정도 지난 뒤 모처럼 태규 형님을 만나 술 한잔을 하게 되었는데 술자리에서 태규 형님이 소름 끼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야, 이건 내 생각인데 대만 출장이라고 하면서 뭐 인신매매 같은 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그럴 리가요. 아니, 내가 며칠 전에 그 홀에서 일하는 동생이랑 연락을 한 적이 있었거든? 근데 그 동생이 좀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 태규 형님의 말은 홀에서 일하는 직원에게 들은 내용이라는데 제가 일을 그만두고 나서 2명의 주방 직원이 새로 들어왔었답니다. 그런데 그 둘 중 한 명이 대만으로 한 달 정도 출장을 갔다가 다시 돌아오겠다는 직원이 있었다는데 무슨 영문인지는 모르겠지만 2달이 지난 아직까지 아무 소식이 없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딱 그 타이밍에 대만에서 대규모 인신매매 사건이 뉴스로 보도되었고 동남아로 출국한 사람 중 행방이 묘연해진 인원이 약 5,000명에 달한다는 충격적인 기사가 나왔었죠. 저와 같이 일했던 수영 씨도 갑자기 연락이 끊겨버렸고 저는 태규 형님 말을 듣고 나니 왠지 모르게 수상하다는 느낌이 들면서 온몸에 소름까지 돋더라고요.
이 사건이 단순 연락두절인지 아니면 진짜 무슨 일을 당한 건지는 명확히 알 수가 없는데 대만으로 넘어간 2명 모두 연락이 안 된다고 하니 좀 많이 의심쩍고 섬뜩한 기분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레스토랑 사장은 이 사실을 알고도 모른 척 넘어가는 건지 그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도 이상한 건 다른 음식점에 비해 말도 안 될 정도로 급여가 높았다는 점이었죠. 사람을 유인하기 위해서 높은 급여를 준 건지는 확실치 않지만 만약 젠빛 요리사의 제안을 받고 제가 대만으로 출장을 갔었다면 영원히 한국에 돌아오지 못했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 너무 아찔하고 무서운 경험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